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저희가 저번에 부산 갔다 왔을 때 애기 그림책을 좀 몇 개 사왔거든요. 그 그림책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되게 귀엽더라고요. <laughs> 이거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한글 놀이동요. 이거 키면 이렇게 <laughs> 노래도 나오고 되게 귀여워요. 어때? <laughs> 귀엽지?
너무 귀엽다 이거. 음.
그리고 나, 나도 이거 들어본 적 없는 노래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거 자기도 공부 될걸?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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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신기해. 한일이랑 같이 <laughs> 내가 공부해야지.
많이 읽어주자.
응, 오빠 읽어줘.
음, 알았어.
그리고 이거 오빠가 골라준 거.
어, 이거 유명한 책이어가지고.
하늘만큼 땅만큼 널 사랑해.
음.
사랑해 사랑해 저 달에 닿을 만큼. <laughs> 곰. 곰 얘기네.
이거 되게 유명한 책이던데? 해외 서적인데 이거를 한글 번역판일 거야.
음, 음. 이것도 좋을 것 같아. 뭔가 애기들한테 우리가 널 사랑한다는 걸 표현해주고.
맞아.
귀여워. <laughs> 그리고 이거? 동물?
아, 이걸 또 소리 나는 거야?
음, 이거는 이번에 산 게 아니라 오빠가 그거 한국에 출장 갔다 왔을 때 사와준 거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이것도 이따가 보자.
그게 거기서 사온 걸 거야. 저기 어디야? 여의도 갔을 때. 그때 사온 거.
음, 고마워.
음.
귀여워. 어떻게 동물들이 우는지 한국어로 모르겠어, 나도.
그러니까 소가 울면 소가 울면 막 음메 음메 하잖아.
음매라고 해?
음메라고 하는데 뭐라고 해?
일본어는 모, 모, 모 이러는데. <laughs> 에, 돼지는?
돼지는 꿀꿀이라 하거든.
꿀꿀?
음. 그런 소리 나와 있는 거야.
돼지는 부히, 부히.
뭐야 그게?
부히야, 부히. 일본어는 부히, 부히.
에.
그리고 이거 좋았어, 나는. 촉감?
아, 만지면 촉감 느낄 수 있는 거.
맞아, 이런 거.
되게 잘 돼 있다. 이거 나 방금 처음 봤네.
응. 그리고 나도 모르는 표현들이 좀 있어서.
포근포근 이런 거 처음 봤지.
응. 되게 좋아.
진짜 자기도 공부 되겠다 이거.
어, 매끈매끈도 잘 모르겠어.
음.
어려워.
설명하기 어렵네. 매끈매끈.
매끈매끈.
매끈매끈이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쓸 수 있거든.
아, 그래?
어.
아, 여러 가지 의미가 좀 있어.
피부가 매끈매끈하다. 그다음에 뭐 이 그릇이 매끈매끈하다.
아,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 음,
엄청 많이 쓸 수 있는데 부드럽다라는 표현은 아니고 음 뭐라 해야 되지?
음,
약간 이렇게 미끈미끈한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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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끈미끈과 약간 매트한 질감?
아, 어, 어.
그 사이에 있는 거 약간 매끈매끈이라 하거든. 음.
에, 이따가 알아봐야 되겠다.
한국어가 이게 표현이 어렵지?
맞아. 뭔가 단어도 보면은 하나의 단어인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 뭔가 문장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고 약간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맞아. 빨간색도 엄청 말이 많잖아.
빨간색.
그러니까 빨간색이라는 말도 어, 뭐 적색, 붉은색, 뭐 선홍색 엄청 많잖아 표현이.
아, 붉은색이라든지? 음, 음, 음. 맞아, 맞아.
어, 검붉은색 이런 거 없잖아 일본말로.
눈, 눈. 자. 음, 어렵네.
음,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워.
네, 이것도 좋아.
<laughs>
그리고 이거? 뭐 동물이라든지 뭐 채소, 과일 같은 거 이름 다 외울 수 있는 거 이런 거.
아, 맞아, 맞아.
어, 그치.
이런 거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언어를 배우고.
이것도 내 서울 갔을 때 사온 건가?
응, 그랬던 것 같아. 좋네.
사오길 잘했네, 저기 갔을 때.
음, 그러니까 한국어 책은 좀 여섯 개, 지금 여섯 권 있으니까 좀 일본어 책을 좀 사러 가자.
음. 그래.
자, 일본 그림책 보러 왔어요. 엄청 서점이 넓어서 되게 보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한국에서도 보고 일본 와서도 보고 있고 또 일본 그림책도 봐야 되지 않겠나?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음.
아, 이거 좋다고 들었어.
응?
이거 그 반짝거리는 거 있잖아.
아, 이게 애들한테 좋구나.
음, 좋아할 것 같아.
자기가 사고 싶었던 거 그런 거 있어 혹시?
어, 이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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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반짝거리는 거?
어, 어, 어. 귀여워.
<laughs>
또 반짝거리니까 애들도 관심 가겠다.
음. 그렇겠다.
음.
애들 반짝거리는 거 좋아하잖아.
음. 이거 하나 사자.
음. 자기 항상 그 음식이든 이런 책이든 제일 뒤에 거 제일 밑에 거 빼더라.
응. 깔끔한 거 좀 쓰고 싶잖아.
똑같다.
아니야, 달라.
<laughs>
나 옛날 생각 좀 나- 많이 나네.
책 보니까?
음.
옛날에 이런 거 읽었던 게 기억이 나?
음, 내가 자기 전에 신타로랑 나랑 뭐 한 권씩 뭐 좋아하는 걸 좀 가지고 가면 엄마가 항상 읽어줬었어.
어. 음. 아, 그게 기억이 나는구나.
음, 내가 진짜?
그 기억이 나는 게 신기하다, 나는. 음.
나는 읽었던 그림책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나는 그때 기억이 안 나거든.
진짜. <laughs>
음. <laughs>
아저씨 됐구만.
아.
<laughs> 일본 책도 사왔습니다. <laughs> 되게 많이 사왔어요. 여섯 권, 일본어도. <laughs> 아, 오빠랑 좀 고르는 것도 되게 재밌었는데. 아, 가방. 먼저 이거지.
아, 그래, 이거 똑같은 거 있더라.
맞아. 이거 똑같네. 일본어도 한국어도.
음. 맞아, 맞아.
대스키다요.
그래서 한국어랑 이게 보니까 영어도 있더라고. 그래서 한
음, 음. 자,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가방이 있어요. 어, 저번에도 한번 뭐 협찬을 받았던 가방 같은 브랜드인데요. 이번에는 이 빨간색 좀 작은 가방을 좀 받았습니다. <laughs> 이거 색깔도 되게 예쁘고 그 패턴? 이 가죽도 되게 튼튼해서 쓰기가 좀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놔-, 놨을 때 자기 이렇게 <laughs> 안 넘어지고 이렇게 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끈도 좀 있어서 조절도 할 수 있고 되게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게 제가 저번에 받았던 그 베이지 색깔 가방보다는 좀 더 작은 가방인데 디자인은 똑같아요.
이런 것도 들어가고 지갑도 들어가고 <laughs> 뭐 이거 선장, 그리고 립스틱, 그리고 조금 더 마스크도 넣고 많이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든든해 보이죠 이게? <laughs> 그래서 이거 들고 친구 만나갔을 때 저번에 친구가 비싸 보인다고 <laughs> 칭찬을 해줬어요. <laughs> 그리고 뭐 가죽도 되게 좋고 오래 쓸 수 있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뭐 아내분이나 뭐 어머니한테 선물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 볼까요? 음, 음.
그래서 한국어, 일본어, 영어 다 볼 수 있어.
그러네요. 이렇게 영어도 있고.
맞아, 맞아. 음,
여기는 영어는 없었는데 한국어.
음, 한글로만 있, 저거는 한글만 있었고.
음. 이거 자기 전에 좀 읽어주고 싶다.
내가 알려줄게. 음,
이건 내가 읽어줄 거야.
응?
이건 일본어니까 내가 읽어줄 거야.
그래, 그래.
그리고 나는 인스타랑 뭐 그런 데서 많이 알아봤을 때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애들 많이 좋아한다고 들어서 이건 꼭 사고 싶었는데 있어서 다행이다.
음. 애들은 반짝반짝거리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어, 맞아. 나도 좋아하는데.
<laughs> 애네 그러면은 자기도.
<laughs> 그리고 이거 오빠가 골라준 거. 그다모노산 또 야사이산.
음,
그다모노산 이렇게.
안 무서워할 만한 좀 무섭게 생겼는데 애들이 봤을 때.
<laughs> 이거 과일 이름 좀 알려주는 그런.
마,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이거 고토바즈칸.
아, 이거 되게 좋던데. 이거 오만 꽤 많은 단어가 다 들어가 있더라고.
음.
뭐 동물, 과일, 뭐 사람 얼굴, 부위, 동물, 음식, 뭐 엄청 많더라.
막. 음. 음. 음.
그래서 갓난애기 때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애가 조금 커 크고 나서 그때 보면 되게 좋은 책일 것 같아.
음. 음. 그치?
빨리 안 자면 귀신 나온다는 책?
맞아. <laughs> 좀 웃기네. 근데 서점에서 좀 이런, 이런 거 좀 고를 때 내가 옛날에 많이 봤었던 그림책도 있고 그걸 그런 그림책을 우리가 되게 지금 골랐잖아.
음, 음, 음.
우리 애를 위해서.
아, 아 옛날에 나도 반, 본 책인데 우리 애도 이런 책을 보여주구나라는 게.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 나는 느낌이. 어, 맞아. 지금은 내가 크고 나서 부모가 돼서 애한테 내가 읽어주는 자리가 됐구나 라는 생각 좀 들었어.
음, 신기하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신기하다. 어떡해.
잘 키워보자.
맞아.
음,
근데 일본에 살고 있으니까 일단 일본 책은 진짜 뭐 한일이가 되게 좋아하는 책만 좀 우리가 사고 나머지는 도서관에 좀 다니면서 여러 가지 뭐 책을 읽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그치.
한국 같은 경우에는 별로 안 파니까 일본에서 갔다 올 때 어, 한 번씩 좀 사오면 좋을 것 같아.
음, 마, 맞아, 맞아.
음.
공부도 해야겠지만 책을 많이 읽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거든, 나는.
맞아, 맞아. 재밌게 읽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냥 시키면 안 되고.
애가 책을 많이 보려면은 우리도 집에서 책 읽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 될걸? 왜냐면 애들은 부모 따라한다 하거든.
맞아, 맞아.
음,
그치. 그러니까 재밌게 뭐 이걸 하고 있다라는 걸 좀 알려주고 싶어.
맞아. 그렇게 해보자. 음.
음. 자, 오늘은요, 저희가 한국에서 사온 그림책이랑 어, 일본에서도 그림책을 좀 사러 가서 어, 일본어 책 그리고 한국어 책에 대해서 좀 소개도 해봤는데요. 어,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어, 애들이 좋아하는 그림책 아니면은 좀 인기가 있는 그림책 같은 거 있으면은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